공업도시 울산이 생기면서 수많은 댐이 만들어졌습니다. 또 수많은 마을이 물에 잠겼는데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마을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둔기마을인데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가보시죠. 한때는 번성했지만 물속에 잠긴 마을, 둔기리를 찾았습니다. 와, 이 잔잔한 호수가 정말 아름다운 절경이네요, 선생님.
아, 예. 이게 대암댐입니다. 대암댐.
아, 여기가 대암댐인가요? 네.
예, 댐입니다. 요 물에 잠긴 이 계곡이 옛날에 마을이 있었는데, 저 대암댐이 이제 1969년에 생기면서 이 마을이 다 물에 잠겼습니다.
네. 음.
그 마을은 지면 둥길입니다.
음.
둥길이.
네.
이게 삼동면 둥길이.
그 둔기리 마을 이름이 좀 독특하네요.
예.
음.
이게 둔기라는 게, 둔이라는 게 이제 군사 주둔한다. 거기에서 유래된 겁니다.
아. 네.
근데 둔기가 이제 이 마을이 영산 신씨들이 자리 잡으면서 초두변을 붙여가지고 초두변 둔자가 돼 있거든요.
네. 음.
턱이자.
네.
그래서 이 신라 시대부터 이후, 그 당시부터 이제 군사가 주둔했고, 그래서 그 뒤에 6.25 때도 국군이 주둔했고, 또 의병들이 주둔했고, 계속 군사가 많이 주둔을 했습니다.
음. 음. 네. 어.
왜 그러냐니까, 이 방향으로 볼 때 저쪽에서 이제 오는 길이 이제 김해 쪽에서 오잖아요.
네. 음.
김해 동네 그 오는 길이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오면 또 울산에서 와지고, 또 저쪽에 오면 경주에서 와지고, 또 언양에서 와지고, 이 길이 다 만나는 곳입니다.
아, 네. 음. 음. 네. 아, 여기서 만나네요.
예, 물길이 호수가 있듯이 물이 다 만나는 곳이 중요한 곳이니까 군사가 주둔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주둔한 곳이 바로 이 마을이고, 그래서 이제 옛날에 가야, 신라, 뭐 등등 왜구라든지 뭐 울산에서 뭐 한다는 다 이렇게 막는 곳이 이제 중요한 곳이죠.
아. 네. 네. 음.
그래서 군사가 주둔을 했어요.
아. 군사적 요충지였던 둔기마을. 오늘 처음 알았는데요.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와, 여기 애향비 이렇게 세워져 있네요.
예. 둔기마을이라고 아, 예.
마을이 다 사라졌나 봐요.
예. 그래서 이제 마을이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 물 밑에 잠겼으니까 그 마을이 이제 사라졌죠.
음. 음. 네.
한 10호 정도만 남아 있습니다.
아.
저 마을 집에.
아.
울산과 경주로 가는 교통의 요충지. 이제는 물속에 잠겨 흔적조차 알아볼 수 없는데요. 김유신 장군의 유적도 물속에 잠겨 있습니다.
이 말은 이제 그 조선 세종 때 신을화라는 경상좌도 수군 병마사가 이 마을 지나다니면다가 입향을 했다 그래요.
네.
그래 그분이 한양 사람이 오며 가며 보다 보니까 아, 이제 개운포로 왔다 내가 하다 보니까 지나다 보니까 배산 임수가 좋았다.
어. 음.
그 산이 문수산을 이 등에 지고 앞에 강이 흐르고 하니까 여기 이제 입향을 했다고 후손들이.
음. 네. 음. 네.
그래 거의 뭐 수백 년 쭉 내려온 거죠. 그리고 여기서 또 갈라지고 흩어지고 뭐 이래 됐습니다.
네. 네. 아, 그 마을 규모는 어느 정도 됐나요?
내가 알기로는 한 150호 정도 됐어요. 굉장히 큰 마을입니다.
어, 아, 그렇네요.
보통 100호만 넘어가도 큰 마을이거든요.
음.
그런데 150호 정도 가까이 됐고, 그래서 이 마을이 이제 그 앞에 논이, 요 계곡이면 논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네.
평지가 많고, 그 앞쪽에 이제 그 이 산이 높으니까 물대기 좋고, 그래서 굉장히 그 이제 사람들이 살기 좋은 곳이었다.
어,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문화도 발달했고, 선비도 많이 배출이 됐고, 그래서 재실도 있지만, 그래서 이 마을이 이제 그 굉장히 큰 마을이었습니다.
음. 네. 네.
이게 이제 그 마을의 옛날 모습입니다.
아. 아, 둔기마을.
예.
둔기라는 지명은 둔터로서 군대가 주둔했던 곳이다라고 진짜 맞네요, 선생님.
예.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그, 여기 보면 이제 그래서 그 둔기, 임진왜란 때 의병들이 주둔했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음.
그 다음에 또 6.25 때 공기토벌 때 국군 5연대가 또 주둔했다. 뭐, 그래도 나와 있고, 부엉덤이라고 있잖아요.
네. 네.
부엉덤.
네.
부엉이가 울어대는 부엉덤.
부엉덤이요? 네, 여기 있어요.
그 저기가 부엉덤이거든요. 저 부엉덤에 저 올라가면 산성이 있어요.
아.
성.
네.
옛날 그 이제 지키던 성. 성이 있고, 그 다음에 물막골 저도 성이 있거든요.
어.
물막골은 저쪽 언양하는 골짜기인데 저도 성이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여기 이제 물이 보면 이제 에밀천이라고 돼가 있고, 에밀천이 둔기천입니다.
음. 네.
이쪽이 이제 에밀천이거든요.
어. 네.
둔기천이고, 저쪽에는 축성천이라고 그래요.
예.
축성천.
음.
축성천과 에밀천이 있잖아요.
네.
축성천과 에밀천이 마을 앞에서 합수한다. 그래서 물이 합수하는 곳입니다.
어.
그래서 물이 참 좋았어요.
네. 어.
합수해가지고 그 대암천이 돼요.
네.
예, 대암댐이 대암천.
어.
그리 내려가지요.
네.
그리고 그 외에도 보면 이래 뭐, 여 축성사, 절터 있잖아요. 절터. 축성사는 김유신 장군을 모신 원찰입니다. 원찰.
음.
김유신 장군의 혼백을 모신 절.
아.
그렇죠. 김유신 장군이 이제 신라 삼국 통일에 가장 그 공을 많이 세웠잖아요.
네.
그분이 이제 우리 김해 김씨고, 그래서 그 가야에서 온 김씨잖아, 후손인데.
음. 네.
그래서 이 동네에 이제 그 분들이 많이 살았거든요. 주변에.
음. 음.
지금은 신씨가 들어왔지만 옛날에는 이 김해 김씨가 굉장히 많이 살았어요. 그분 후손들이.
어. 네.
그 당시 살 적에 여기 이제 여기서 바로 이제 어디로 하면 경강가야 김해로 가려면 요 거치 가거든요. 요 거치 가니까 그 자기 고향 가는 길이라.
음.
그래서 절이 그 저 밑에 저 산 밑에 있어요.
음.
저 밑에 가면 지금 물에 잠겨가 있지만 그 큰 절이었습니다.
네. 네. 아. <gasps> 어.
그래서 굉장히 큰 절이고, 그게 이제 우리가 우리 영축산이라고 있잖아요.
어. 어, 네네네.
저 산도 원래 가면 이제 김무력 장군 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자기 그 김무력 장군이 자기 이제 위에 할아버지잖아요.
음.
조부묘 있고, 그다음 저 김해 이제 김수로 왕릉 있고 쭉 연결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강은 연결되니까 이분이 그 김유신 장군이 남다른 애착을 가지고 자기 원찰을 여기다 이제 그분이 뭐 짓게 된 거죠.
음. 음. 아.
그 자기 죽고 난 다음에 여기 이제 모셔지고.
네. 음. 네.
그래서 이곳이 참 신라적으로 볼 때도 굉장히 의미 있는 곳이다.
네.
뭐 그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배산임수 명당의 둔기리인데요. 많은 재벌이 이곳에서 났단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게 여기에서 또 유명한 분이 있다면서요?
아, 그렇죠. 유명한 분이 많죠.
아.
인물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5대 재벌, 다섯 번째 재벌인 신격호.
음.
그분 회장이 이제 바로 요 밑에 고향집이 요 밑에 있고 저 있습니다.
네.
가보면 있어요.
<gasps> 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또 서가포라고 일본에서 제일 가는 재벌, 방적 재벌이 또 바로 요 동네 출신, 요 동네 출신, 요 이제 하잠리 출신이거든요.
네. 아, 정말요? 오. 네. 음.
그분이 원래 먼저 일본 가서 자리 잡아가지고 성공을 하니까 우리 신격호 회장이 또 갔거든요.
음. 음. 음.
1941년에 갔고 저분은 1926년인가 갔어요.
음.
먼저 가서 이제 그 일본이 제일 가는 재벌이 됐습니다. 왜냐면 한때 소득세 1위였으니까.
와. 네.
그래서 방직 공장을 일본에서 다 운영을 했어요.
네.
그런데 이분은 이제 뭐 불운해가지고 그 70년대 불이 나가지고 방직 공장, 방림방직하고 윤성방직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왔는데 참 불이 나가지고 다 이래 참 태워버리고 이제 어렵게 되고, 대신에 그분이 그 생전에 한 게 큰 두 가지가 이제 그 일본의 그 주일 한국 대사관 3,000평 부지를 제공을 했습니다.
음. <gasps> 아. 음.
자기가 무료로 자기 땅을 내놓고 건강학원이라고 또 우리 한국 사람의 학교를 자기가 이제 그 다 지어주고 땅을 내놓고 굉장히 좋은 일을 많이 했고, 그게 이제 그 이 신격호에 앞서 가지고 이제 이 동네에 있는 서가포라는 분이 이제 그 이룩한 것이고.
음. 네. 어, 네. 어. 음. 또 유명한 분이 있다면서요?
그렇죠. 바로 이제 그분이 이제 그 중에 한 분이 신진걸 씨라고, 이분이 둥기어숙이라는 학교를 만들었어요.
어.
그 울산의 대표적인 그 사립 그 학교입니다.
어.
인가 학교입니다.
네.
인가.
어.
비인가 학교가 아니고 인가 학교로서 그분이 아주 그 초기에 이 교육을 위해 자기 재산을 전부 희사를 해가지고 가르치고, 그래서 아주 그런 훌륭한 분이 바로 요 마을 출신입니다.
음. 어.
산세만 좋다고 재벌이 될 수 있었을까요? 둔기리에는 재벌이 날 수 있는 또 다른 조건이 있었는데요. 바로 신진걸 선생의 남다른 교육열이었습니다.
아, 여기 추모비가 세워져 있네요, 선생님.
아, 예, 비가 두 개잖아요.
네.
요 이제 추모비, 이 개인을 위한 추모비입니다.
네.
그러니까 간송 신공진걸 선생 추모비.
음. 네.
신진걸이라는 분은 이분을 추모한 비고, 비석을 한번 보세요.
네. 아, 네. 여기에도 뭐가 있나 봐요.
야, 비석이 글씨가 많은데 이 내용을 보면 1920년 경신년에 막대한 사재를 기울여 개인 재산을 드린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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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몸백마지기를 드린 겁니다.
와.
그래가지고 둔기, 이름이 둔기잖아요.
응.
끝에 올라가 봅시다.
네. 어.
어숙이 있습니다. 어숙.
어디요?
어숙.
어, 쑥을.
어숙을 열어 6년제 공립보통학교 과정에 다시 2년제 고등소학교를 설립했다.
네. 음. 예. 다시 이 응. 응. 와.
그래서 이게 고등학교 중학교거든요.
네.
중학교 과정이고, 6년제 보통학교고.
아, 네. 아니, 학교를 두 개나 설립하려면 엄청난 돈이 들어갔겠네요?
예. 아, 그렇죠. 그래서 그, 이제, 논을 백마지기를 다 팔았다는 거 아닙니까?
와,
백마지기. 백마지기 같으면 요즘 돈으로 시세라면 얼마인지 알아요?
몰라요.
20억, 20몇 억 된다고.
와,
백마지기. 굉장히 많은 땅입니다. 그걸 팔아가지고 이제 학교를 지었던 거죠.
와. <gasps>
이분이 참 그런 정신으로 이래 학교를 세웠고, 한번 보시면, 그러니까 요 이제, 둔기 1893년생이고 1941년에 이제 별세했어요.
응, 응, 네.
그 이제 창립을 학교를 만들었고, 이게 보통학교하고 고등소학교, 요 중학교 과정입니다.
응? 와, 네.
요건 초등학교, 그래 두 개를 학교를 두 개를 같이 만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호화간송이고 신격호 백부가 되고, 이분 인물이라고 그래요. 아, 인물이 잘생겼대요.
어, 아, 그래요?
잘생겨 성격도 좋고 아주 수완도 뛰어났대요.
어, 음,
또 향열도 대단히 높았다고 그럽니다.
네.
이분이 돈을 많이 번 게 부동산 매매를 했대. 이거 언양 일원에서 땅을 이제 그 팔아가지고 그 매매를 해가지고 큰 부자가 됐어요.
음, 네. 음,
그리고 돈을 100마지 이상이를 샀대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부자잖아요.
와, 네, 그쵸.
그리고 이 마을의 최고 부자였답니다.
음,
그리고 그걸 다 팔아가지고 학교를 만든 학교를 이제 지은 게 바로 둔기어숙입니다.
음, 야,
이 또 중요한 우수 교사를 또 이래 포병을 했답니다. 이 교사는 사범학교 출신들, 요즘 사범대학이잖아요.
음, 네. 음,
그 다음에 그 전문학교 출신들, 그 선생들 돈을 들여가 사와가지고 굉장히 잘 가르쳤답니다.
음, 음, 음,
유명했답니다. 그리고 최초로 롱그라운드, 우리나라 최초의 롱그라운드 이 운동장을 만들었다.
음?
운동장.
아, 운동장을요?
예, 축구장 만들어가지고 그게 유명했대요.
아, 오, 어, <gasps> 어, 와,
그래서 이 언양 지역에 뭐 이래 말하자면 이래 대회 같은 거 하면 축구대회 여기서 다 했답니다. 그 다음 이제 졸업생으로는 신선열 시장, 울산시장입니다.
네, 예,
2대 시장인데 이분도 있고, 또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신격호도 있고, 그 다음에 이병직 교육장도 있고, 그런 유명한 분이 있고, 이분 나중에 삼성 보통학교가 생겨가지고 학교 문을 닫았습니다.
음, 음,
그 학교 1927년인가 29년에 이제 닫았지만 그때 자기가 이제 이 학교 기성회장을 해가지고 삼동 보통학교를 굉장히 많이 키웠습니다.
네. 예.
지금 이제 학교 있잖아요.
음.
삼동 초등학교 있잖아요. 저 사촌에 있습니다.
네. 응.
그 학교를 많이 키웠고, 그 다음에 이제 둔기 근농조합을 만들어 가지고 농민들한테 돈을 빌려줘 가지고 명목자금을 대부를 했대요.
예. 예. 아. 어.
그래서 농민들 많이, 어려운 농민들 많이 도왔답니다.
어.
그래서 이 마을에서 인물입니다.
아.
인물. 그래서 그런 남다른 희생이 있었습니다.
와.
전재산을 쾌척해 인재를 키우는 남다른 안목. 신진걸 선생이 둔기리 출신이라는 사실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둔기마을은 우리 울산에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둔기 마을은 이제 그 역사적 그 자취가 많아가지고 우리가 그 참 역사적 울산 역사를 들여다볼 수 있는 하나 마을이고, 또 둔기 의숙을 통해 가지고 그 마을이 어떤 그 정신, 가르치는 정신, 그것을 통해서 이제 뭐 공익이라든지 나라 사랑이라든지 뭐 또 성실하게 살아야 된다 이런 정신을 교육을 또 한다는 그런 점에서 볼 때 울산에 상당히 그 큰 의미를 지닌 그런 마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암댐이 들어서면서 수몰된 둔기마을. 신라와 조선, 근세의 역사가 도도히 흐르고 있었는데요. 이번 주말 둔기 나들이 강추합니다.